안녕하세요, 인생중고차의 정재엽 팀장입니다. 차량 소개 앞서 저희 인생중고차는 차별화된 시스템으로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박리다매로 완벽에 가까운 차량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타사 유튜브 또는 타사 사이트에서 본 차량이라도 단돈 1만원이라도 더 저렴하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무료 시운전과 리프트 점검까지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네 번째로는 최대 1년에서 2만 킬로까지 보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무료 탁송 서비스와 출고 보험까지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여섯 번째로는 출고 후 차량 외관 수리가 필요한 경우 딜러가로 수리받을 수 있도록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준비한 차량 보러 가실게요. 안녕하세요, 인생중고차의 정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W213 바디 정말 인기 많았었던 벤츠 E클래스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일반적인 E클래스가 아닌 E63으로 full dress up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외관부터 본네트, 거기다가 실내까지 지금 all 튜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하차감까지도 충분히 제대로 느끼실 수 있는 차량에 실내에서는 무드 있는 감성까지 즐길 수 있는 차량이고요. 그다음 배기 튜닝까지 되어 있다 보니까 주행 모드 변경할 때마다 배기음까지 변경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실내 같은 경우에도 AMG 코딩부터 full ambient 작업까지 되어 있고요. 거기다 전동 트위터까지 작업이 되어 있다 보니까 실내에서는 정말 무드 있는 감성을 제대로 느끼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차량 스펙 같은 경우에는 벤츠 E클래스 E200 아방가르드 등급의 연식은 17년식에 키로수는 13만 8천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성능지도 한번 띄워드리자면은 아쉽게도 몇 군데 판금과 교환 들어가 있지만은 엔진 쪽에는 전혀 데미지 없을 뿐더러 주요 골격에도 데미지 전혀 없기 때문에 주행하신 데는 전혀 문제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누유랑 불량 누적도 없어서 추후에 성능 보증 보험 받으신데도 원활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외관 같은 경우에도 지금 블랙 바디에다가 휠까지 AMG 블랙 휠이 들어가다 보니까 all black의 느낌까지 물씬 느껴지면서 하차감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차량이고요. 판매하는 금액도 2,150만 원으로 매우 저렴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2,150만 원의 튜닝값도 거의 1,000만 원 상당 들어갔기 때문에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전면부 헤드램프부터 보여드리자면은 전면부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양쪽 다 백화기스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컨디션에 스모그 필름이 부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전면부에서는 all black의 느낌이 조금 더 물씬 느껴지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LED 헤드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그릴 같은 경우에도 블랙 그릴에 세로 그릴로 변경이 되면서 전방에는 전방 감지센서와 하단부에 지금 범퍼 또한 63 AMG body kit까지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 가능한 차량입니다. 본네트 위쪽으로도 지금 굴곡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본네트 또한 지금 63으로 변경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본네트 또한 교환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면부 큰 특이사항 발견되지 않았으니 측면부 휠타이어 사진 띄워드리면은 휠타이어 사진 보시는 것처럼 휠은 22인치 휠에 63 AMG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블랙 휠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휠기스도 거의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컨디션에 타이어 tread 또한 앞뒤 양쪽 다 40% 이상씩 남아있는 컨디션에 위쪽도 사진 한번 띄워드리면은 가라 루프와 선루프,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와 안쪽으로는 후측방 감지센서, 도어 캐치 부분에는 터치식으로 컴포트 액세스 사용 가능한 차량이고요. 글라스 테두리 부분도 지금 크롬 몰딩이 아닌 블랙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다 보니까 all black의 느낌이 물씬 느껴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측면부 또한 문콕 기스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컨디션에 광 상태도 너무나도 훌륭했었고요. 바로 후면부로 넘어가실게요. 후면부 테일 램프 또한 양쪽 다 백화기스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뒤쪽에 엠블럼 또한 블랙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후면부 또한 지금 all black의 느낌이 물씬 느껴지면서 하단에 머플러 팁과 지금 디퓨저 또한 지금 튜닝이 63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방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전동 트렁크까지 따로 시공을 해놓으시면서 이렇게 부드럽게 정상작동 잘 되었고요. 공간성 또한 쾌적한 공간성에 내장재 관리 상태 또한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었고요. 아래까지 한번 보여드리면은 히든 수납 공간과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배기 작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운드바까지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네, 트렁크 닫는 모습 또한 부드럽게 정상작동 잘 되었고요. 네, 지금까지 E63으로 dress up된 벤츠 E클래스 차량 외관과 트렁크 공간 살펴보셨습니다. 실내에 들어가서 실내 옵션 설명드릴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외관 관리 상태만큼이나 실내 컨디션도 너무나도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주면서 네, 지금 실내 또한 full ambient 작업에다가 전동 트위터 작업, 그리고 핸들 또한 지금 신형 핸들로 변경이 되어 있다 보니까 하차감까지도 충분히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운전석과 조석에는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 구비가 되어 있고 윈도우는 전자석 오토 윈도우에 시동 버튼은 핸들 우측 뒤편에 버튼 시동으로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네, 지금 시동을 걸었는데 휘발유 차량인 만큼 정숙성 또한 너무나도 훌륭했었고요. 계기판으로 넘어오시면은 네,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와이드 코피 디지털 계기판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원래는 슈퍼비전 아날로그 계기판이 들어가지만은 이렇게 따로 계기판까지 코딩을 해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주행거리는 13만 8283km 주행한 차량의 주요 경고등과 타이어 공구압 경고등은 보여주고 있지만은 출고 당시에는 깔끔하게 공기압까지 채워드릴 예정입니다. 이어서 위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선명하게 잘 나와주고 있었고요. 이어서 핸들로 넘어오시면은 핸들 또한 지금 신형 AMG D컷 핸들로 변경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잠자리 핸들이 보여지면서 핸들 위아래로는 지금 카본이 들어가다 보니까 조금 더 깔끔한 컨디션에 안쪽에 레드 스티치로 포인트까지 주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핸들 양쪽으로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와 뒤편으로는 paddle shift, 핸들 좌측 뒤편에는 전동 핸들과 레버 형식의 크루즈 컨트롤, 오토 라이트, 전자 파킹 브레이크 사용 가능한 차량이고요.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시게 되면은 네, 가운데 쪽에는 정품 디스플레이와 정품 내비게이션 사용 가능하시면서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까지 사용 가능하다 보니까 핸드폰과 연동 후에 여러가지 어플들까지 사용을 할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차량에 들어오셔서 라이트 설정, ambient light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여러가지 색상으로 색상 변경과 밝기 조절 그리고 멀티 컬러까지 사용 가능하게끔 코딩을 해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선명화질의 가이드라인 또한 매끄럽게 정상 작동 잘 되었고요. 좌측편에는 전후방 감지 센서와 그리고 리어 감각view, 자동차 시스템까지 사용 가능한 차량이 디스플레이 아래쪽으로는 사구 형태 에어 벤트와 한 번 더 아래쪽으로는 오토 에어컨과 오디오 조작 버튼들, 그 아래로는 지금 두 개의 컵 홀더와 이 차량의 차량키는 메인키와 보조키 두 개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그 셔틀 좌측편으로는 주행모드 변경 버튼이 보여지고 있는데 주행모드 변경을 할 때마다 배기음이 변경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주차 감지 센서, 자동차 시스템, 오토 스탑, 위쪽으로 넘어오시면은 위쪽으로는 ECM 룸미러와 블랙박스 채널, 하이패스 단말기는 글로브박스 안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1열 너무나도 깔끔했으니 바로 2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2열 탑승했습니다. 제가 키가 180 넘는데도 불구하고 적당한 사이즈 legroom과 헤드룸 보여주면서 지금 2열 도어 트림 쪽에도 무드 있는 ambient light와 스피커 쪽에도 ambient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시게 되면은 가운데 쪽에도 두 개 air vent에 ambient 잘 나와주고 있었고, 아래쪽으로는 시거츠 포트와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적당한 사이즈의 팔걸이 용도와 그리고 수납 공간 두 개 컵 홀더가 앞쪽에 두 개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시트 하단부에는 ISOFIX가 돌출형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카시트 또한 쉽게 탈부착 가능한 차량이고요. 2열 도어 트림 쪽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네, 지금까지 E63으로 dress up된 E클래스 차량 외관과 실내 트렁크 공간 살펴보셨습니다. 차량에서 내린 뒤에 마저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E63으로 dress up된 벤츠 E클래스 차량 외관과 실내 트렁크 공간 살펴보셨습니다. 네, 지금 E63으로 full body kit까지 되어 있고 실내까지도 지금 풀 튜닝까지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금액까지도 2,150만 원으로 매우 저렴하게 준비를 해봤으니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영상 좌측에 있는 번호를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나 합리적인 가격과 좋은 컨디션의 차량들 매일매일 준비할 테니 영상 마칠 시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지금까지 인생중고차의 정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